안녕하세요. 주다린입니다. 저 그동안 마음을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것은 저와 저의 세댁 식구들 관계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너무나 좋은 관계를 맺었는데요. 근데 저도 모르게 어떻게 어디서 잘못했는지 그 이유는 그분들에게 저의 아이들한테 너무나 큰 아픔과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저의 마음 안쪽에 미움과 절망을 느꼈습니다. 근데 저는 왜 아직을 마음이 많이 아플까요? 제가 연약한 믿음 때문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무라예요. 저는 사순절 때 예수님이 느끼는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느꼈어요. 제가 코로나 걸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약 많이 먹었으니까 간 수치가 높아가지고 4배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는 제가 밥을 못 먹고 계속 토하고 힘이 하나도 없고 그 핸드폰도 잡을 수 힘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힘이 빠졌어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후셀렌을 어떻게 돌봤는지, 학교 보내면 어떻게 받았는지, 병원 가서 치료 받고 싶은데 갈 힘이 없고 그렇게 어렵게 한 달 정도 지났어요. 근데 한 달 돼도 학교 갈 힘이 없고 학교 나가면 출근하면 1시쯤에 힘이 다 빠지고 땀이 많이 흘리고 일 못하고 학교에서 일찍 나오고 있었어요. 그런 어려움을 느꼈어요. 근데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려움을 주셨냐, 아니면 내 기도를 왜 안 들어주셨냐, 그런 기도 많이 했는데 하나님은 저를 안 보고 계시구나 그런 생각하고 있는 날들도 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요. 저도 코로나 걸렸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도 집에 있어서 애기랑 나랑 만 같이 살고 있으니까 돌봐는 사람도 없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믿을 수 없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기도 안 하면은 그 아플 때 진짜 만약에 기침 나올 때 아니면 열이 나올 때 너무나 힘들어요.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돌봐는 사람 없으니까.
사순절 동안 매일마다 그 일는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주신 말씀도 생각하고 십자가 어떤 의미 있는지 그 용서하는 말을 저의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제가 용서를 구하고 그동안 그 나쁜 감정들이 그리고 내가 그동안 잘못한 것들이 진심으로 고백하고 빌고 깊이 반성하고 기도하면서 이제는 조금씩 마음이 좀 가벼웠습니다.
그때는 제가 하나님을 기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새벽 기도하는 것을 하나도 안 빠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 말을 계속 듣고 후슬린을 계속 돌보고 계신 것을 알게 됐어요.
진짜 하나님 있으면 힘이 있어요. 그리고 기도하면은 다 아플 때는 빨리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처럼 진짜 하나님 얼마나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십자가 그거 어떻게 십자가 달렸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 our sin, 하나님 sin만 아니고 우리 sin이야. 그래서 우리도 아마 왜 이런 코로나 지금은 있었어. 왜냐면 아마 사람들은 진짜 다 너무 진짜 트러블 많이 있어요. This world is lot of evil this time. 그래서 we need to go back to God.
제가 하나님 만나는 후에 저의 삶 가운데 어떻게 변했는지 이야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저희 주변 사람들이 그리고 가족, 식구분들이 기도 제목을 얼마나 많았는지 한 명 한 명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힘들 때나 슬플 때나 언제든지 시간 다짐없이 내가 늘 항상 그분들에게는 잘 들어주시고, 울으면 같이 울고 아프면 같이 아프고, 이제는 제가 얼마나 복 받는 사람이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우리 다문화 가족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저한테 나눠주시고, 내가 출근에는 뭐 했든 힘과 응원을 시작할 수 있는 하루가 얻을 수 없고, 그리고 밤에는 내가 커다란 하루가 가족 예배도 있고, 내가 힘들었던 하루하루가 위로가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 사순절 통해서 제가 감사하는 건 너무 많았는데 한 두 가지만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제가 만나는 거 제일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저를 큰 가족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후슬렌을 혼자 올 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렇게 오늘 누구 받을까 그런 걱정하고 있을 때 누구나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보고 계시구나. 오늘 후슬렌 받을 사람이 없다. 어떡하지? 하나님 어떻게 오늘 후슬렌 누구 받을 거야? 제가 애들 버리고 갈 수 없어요. 한 달 전도 버렸어요. 어떻게 그런 기도하면 누구나 나와요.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은 저를 우리 후슬렌을 보고 있는 것을 느끼는 거 얼마나 행복한지. 그리고 이런 아픔을 통해서 저는 간 치료도 받고 그 간 검사도 주고 내 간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 후슬렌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고 계신 것을 알게 해주신 것을 느끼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간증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도 많이 하고 특히 새벽 기도 많이 하세요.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하기를 여러분의 바랍니다.
Don't give up. If you give up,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If you will not believe with God, 하나님 믿을 수 없으면 우리도 we will go to hell. We will go to the bad bad side, Satan side. So we must Even though we are sick, even though we are 많이 아프면 아니면 먹는 거 없어, God provide all these things. Like us, like me and Rosita. 일주일 동안 그냥 집에만 있으면 우리 먹는 거 누구 준비해요? But God send us angels. 누구나 사람들은 they are willing and available vessels of God that they will send to you some foods, medicine. One of the 전도사님 아니면 권사님 아니면 집사님 누구나 우리한테 다 먹는 거, 약 우리 갖다 주세요. 아, 이거만 먹으면 빨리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도 같이, 하나님도 믿어야지. 기도해야지. 아플 때 항상 기도할 때 praising song도 해요. 이런 praising song 우리 항상 해요. Heal me, O Lord, and I will be healed. Save me and I will be saved. Heal me, O Lord, and I will be healed. For you are the one I pray. You are the one I pray. 기도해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 하나님 힘이, 아니, 저 힘이 주세요. 하나님 저 빨리빨리 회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 heal me, O Lord. Please heal me, O Lord. 항상 그렇게 해요. But 제일 중요한 거, you need to confess all your sin. 항상 your sin. 우리 잘못한 거 엄청 많아요. If we will not pray, 만약에 우리 기도 안 하면은 우리 we are think that that is good. We are think that is right, but that is not right. So we need to ask forgiveness. This song, we always sing also this song. Come, Holy Spirit, I need you. Come, Holy Spirit, I pray. Come with your strength and your power. Come with your own special way. Come like a spring in the desert.
Come to the weary of soul. Come, Holy Spirit, I need you. Come, Holy Spirit, I pray. Psalms 91 says that he who dwells in the secret place of the Most High shall abide under the shadow of the Almighty. I will say of the Lord, He is my refuge and my fortress, my God, in Him I will trust. Surely He shall deliver you from the snare of the fowler and from the perilous pestilence. He shall cover you with His feathers, and under His wings He shall cover you and protect you. So this Psalms 91, even though we are not say it whole, but Psalms 91 is really important. So don't give up, even we have many difficulties in life. Don't give up. I encourage you all to pray God, believe God above all. Nothing but God. Amen.
아멘. 아멘.